설명을 하다 보면서 이제 성령님과 하나님 그리고 예수님을 따로 나눠서 이야기하지만 우리의 기독교의 정말 탁월한 기본 개념은 삼위일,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서는 한 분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이 관계를 정확히 아는 사람은 그 누구도 없습니다. 앞으로도 깨달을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주신 이 힌트를 통해서 알아야만 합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을 화면을 통해 함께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여기서 예수님께서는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들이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이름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이 이름을 가졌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사랑이라고 말씀하신 것도 이 삼위일체 개념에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성부와 성자가 성령과 함께 하나 되는 이 관계가 사랑입니다. 즉 우리가 세상에서 말하는 사랑이 사랑이 아니라 진정한 사랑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완전 친밀하고 완전한 이 인격적 관계, 이 관계를 통해서 누리는 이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이 말은 저와 여러분들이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될 때만 우리는 진정한 사랑의 관계가 되는 것입니다. 뭐 감정적으로 사랑한다, 혈연적인 육적으로 사랑한다, 이렇게 한다고 진정한 사랑을 갈 수 없는 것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성령님을 통해 하나 될 때만 진정한 사랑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가장 좋은 곳을 구하라고 하시면서 가장 좋은 것을 무엇이라 말씀하시냐면 성령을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것입니다. 성령님을 통해서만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그 관계처럼 우리도 하나님과 하나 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우리가 함께 성령님으로 통해 하나가 됐을 때 그 누구라고 할지라도 성도의 교통, 하나님 안에서 형제자매가 될 수 있고 진정한 사랑의 공동체로 거듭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진정한 인격적인 관계가 바로 이 삼위일체 관계인 하나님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것입니다.